두 번째로 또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 부여중앙성결교회 할렐루야 찬양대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부여중앙교회, 부여중앙에 우뚝 선 육십오 년 동안 부여지역 영혼들의 방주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는 부여중앙성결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부여를 사랑하고자 러브 예수, 러브 부여를 비전으로 세우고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 거룩한 교회를 사명으로 오늘도 부여의 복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천명의 교회입니다. 십 년째 어려운 지역 주민에게 무료로 연탄을 공급하고 부여 연탄은행과 기아와 굶주림을, 굶주림에 허덕이는 이웃을 위해 행복나눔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 부여군 난치병 학생들에게 매년 성탄헌금 전액을 전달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작은 손길로 부여직을 청소하는 클린 캠페인을 비롯하여 부여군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매주 성결 경로대학을 개설해서 이웃사랑과 지역사회를 섬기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신윤진 담임 목사님의 열정적인 말씀 증거와 성도들의 뜨거운 기도와 섬김으로 이천십육 년 교회 표현은요, 성령으로 춤추는 교회, 행복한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멋진 교회죠. 앞으로 부여중앙성결교회를 통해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더 큰 나무로 많은 영혼들의 그늘이 되길 소망하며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아니면이라고 하는 이 찬양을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질 텐데 정말 은혜로 준비하고 은혜로 마칠 줄로 믿습니다. 주위에는 주옥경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반주의 피아노 하안나, 그리고 바이올린의 김지원 학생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로 문을 열어주시죠. 어서 오십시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할렐루야! 부여중앙성결교회 할렐루야 찬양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박수로, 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은혜 아니면 우리 인생의 삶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은혜의 찬양을 허락하신 우리 부여중앙성결교회 할렐루야 찬양대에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